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칠월 사일 목요일이고요. 오백칠십이 회차 영상입니다. 제 영상에 또 이렇게 놀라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또 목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오늘 날씨 엄청 더울 것 같습니다. 아침부터 아주 후덥지근합니다. 어, 이럴 때 또 수분 보충 또 충분히 하시고요. 어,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오전 방송은 또, 음, 재고, 어, 몇 개 안 남은 아이들 재고들이 한번 해드릴 거고요. 어, 중간에 냥이분이죠. 냥이분 선물 챙겨드리면서 또 세트 묶어드릴 거고요. 뒤쪽에 어제 잠깐 올려드렸던 아이들이에요. 서인경분입니다. 어, 서인경분도 재고 딱 한 세트씩 남은 아이들 오늘 올려드려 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또 재밌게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또 오늘 하루도, 어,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자그마한 아이들입니다. 아주 저렴한 아이들이고요. 어, 개별 단가 오천 원짜리입니다. 열 개 이렇게 푸짐하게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원인데 오늘은 이 아이들 무료 배송으로 사만 사천 원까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만 원 정도 할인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어, 입구 사이즈는, 음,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키는 칠 센티미터가 좀 살짝 넘어요. 이 아이들 이 빨간 풀분도 식재 가능한 아이들입니다. 입구는 빨간 풀분보다 살짝 큰 아이들이고요. 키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뭐 일 점 오 정도 적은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 빨간 풀분은 또 충분히 식재 가능하고요. 아, 그리고 이 아이들은 다육생활 처음 하시는 분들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자그마한 창신께도 아주 좋습니다. 어, 이 아이들 이렇게 열 개 푸짐하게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원이지만 오늘은 무료 배송으로 사만 사천 원 드려볼 거고요. 여기에는 빨강색, 이 아이들은 재고 한 이제 두 세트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빨강색, 아이고 여기다 덤 드릴까요? 요렇게 덤 두 개 챙겨 드릴 거고요. 여기 파랑색, 빨강색하고 파랑색이 조금 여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두 개씩 덤을 한번 챙겨 드려 볼게요. 요렇게 두 개씩 덤 챙겨 드리면, 어, 얼마가 되는 건가요? 칠만 원인가요? 칠만 원인데 할인해서 무료 배송으로 사만 사천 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어, 푸짐하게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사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열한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사천 원이고요. 어, 이 아이들도, 음, 색상이 좀 다양하지가 않아요. 어, 색상을 맞추려고 하니까, 어, 색상이 다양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은 아이들 이렇게 그냥 푸짐하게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열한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사천 원, 어, 사만 사천 원이고요. 어, 이 아이들도 역시나 무료 배송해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좀 살짝 안됩니다. 구 점 오 정도 되고요. 키는 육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입구 사이즈는 이렇게 또 빨간 풀분하고 비교해 봐드리면 뭐 비슷합니다. 비슷하고요. 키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어, 키는 이 빨간 풀분보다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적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빨간 풀분도 식재 가능하고요. 자그마한 장신깨도 딱 좋고요. 어, 군생이나 또 국민이들 올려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하나씩 식재를 해서 심어서 선물하기도 아주 또 뭐죠?
부담 없죠. 가격이 저렴하니까. 이렇게 열한 개씩이나 푸짐하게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사천 원이고요. 여기에는 색상이 좀 살, 아이고, 이러다가 사고를 칩니다. 이렇게 사천 원짜리예요. 어, 요 아이 이 색상이 두 개 남았고요. 여기 덤 챙겨드릴게요. 요 아이는 여기 같은 아이가 있네요. 여기 하나 더 챙겨드리고요. 여기 또 두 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덤을 다섯 개씩이나 챙겨볼게요. 음, 다섯 개 챙겨드리면 얼마죠? 사, 오, 이십이만 원입니다. 어, 이렇게 음, 덤 다섯 개씩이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도 무료 배송으로 세트 사만 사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은 양이분입니다. 아, 고사지가 산뜻하면서도 아주 깔끔한 아이들이고요. 개별 단가 만 칠천 원짜리입니다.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천 원이고요. 어, 이 아이들은 할인이나 덤 안 되는 건 다 알고 계시죠. 어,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아이들 선물 챙겨드리면서 영상 꾸며드릴게요. 어, 양이분도 한 네다섯 세트는 묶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아이들 입구 사이즈가요, 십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됩니다. 구 점 오 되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입구 사이즈가 살짝 적어요. 아, 여기도 역시나 구 점 오 되네요. 키는 십 센티미터 되고요. 어, 깊이감이 살짝 있어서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 목대에 있는 아이들 신기도 딱 좋고요. 어, 군생 신기도 딱 좋습니다. 어, 고사리도 아주 산뜻하고 깔끔하게 생겼고요. 어, 이 아이들은 이렇게 세 개 오만 천 원 세트 묶어드리고요. 여기에는 선물을 어떤 아이가 따라가냐면 요 아이 따라가 볼 거예요. 요 아이 이름표 아시죠? 어, 다육이 식재하고 앞에 이름 이렇게 적어 놓잖아요. 그 이름표입니다. 어, 이게 낱개로 이렇게 분리해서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거 봉지채로 드릴 거예요. 아, 이게 한 이백 개 정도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정확하게 숫자는 세보진 않았습니다. 근데 한 이백 개 정도 들어있다는데 아무튼 이 봉지채로 드려볼게요. 어, 요렇게 이름표도 하나 챙겨 드릴 거고요. 여기에 그리고 또 물 주고 나서, 어, 물기 제거하는 에어브러쉬 요 아이, 요 아이도 하나 챙겨 드릴 거고요. 아이고, 여기 넣어 드릴게요. 그 다음에 가위, 가위도 끝이 아주 뾰족해서 굉장히 좀, 어, 유용하게 쓸 수 있겠더라고요. 요 아이. 어, 다육생활 하실 때 또 필수품들이잖아요, 이 아이들은. 그리고 여기에 핀셋도 하나 챙겨 드릴게요. 어, 하엽 제거하고 식재할 때 어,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핀셋입니다. 요렇게 하나씩 챙겨 드릴게요. 요렇게 선물 따라가는 아이들 거의 이만 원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선물 사 종 세트 챙겨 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오만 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만 칠천 원짜리고요. 가운데 있는 아이는 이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육천 원이고요. 왼쪽과 오른쪽 아이는 분위기가 비슷하죠. 가운데는 살짝, 어, 자그마한 창신께 딱 좋을 것 같아요. 어, 사이즈가 구 점 오 나옵니다. 입구 사이즈 구 점 오에 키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운데 있는 아이는 십 점 오 나옵니다. 십 점 오가 살짝 넘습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 오만 육천 원이고요. 여기에도 역시나 선물 사 종 세트 챙겨드려야 되죠. 에어브러쉬 하나 챙겨드리고요. 여기에 가위도 챙겨드립니다. 핀셋도 요렇게 올려드릴게요. 핀셋도 올려드리고요. 아, 굉장히 좀 양이 많습니다. 푸짐한 이름표입니다. 이 별 모양이에요. 요렇게 보이시나요? 요렇게 별 모양. 여기에 이름을 적어가지고 앞에다 꼭 꽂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름표 한 봉지까지 어, 선물 사 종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오만 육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옵니다. 어, 이 아이들은 오동통한 코사지가 아주 매력적인 아이들입니다. 어, 색감도 차분해요. 이 아이들이 어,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아이는 어, 옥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아주 시원스러운 색감입니다. 어, 이 아이는 자그마한 창이나 군생 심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어, 이, 이 아이가 삼만 가격을 못 외웠습니다. 삼만 육천 원짜리고요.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요렇게 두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육만 원입니다. 음, 입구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이 점 오 됩니다. 이 아이는 십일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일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십 점 칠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역시나 오동통한 코사지가 아주 매력적입니다. 그러면서 시원스럽기도 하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은 육만 원이고요. 역시나 선물 사 종 세트 그대로 보내드릴게요. 요렇게 오늘은 선물 사 종 세트 요렇게, 어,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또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옵니다. 어, 이 아이들은 사이즈가 살짝 커졌습니다. 역시나 오동통한 코사지가 또 매력적인 아이들이고요. 어, 라인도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어, 이 아이는 살짝 키가 크고요. 이 아이는 입구가 살짝 커 보입니다. 개별 단가 오만 원짜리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은 십만 원입니다. 어, 그러면서 입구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도 역시나 십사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이 점 칠 정도 됩니다. 키는 십육 되고요. 어, 이렇게 깔끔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음, 십만 원이죠. 십만 원이면서 여기도 선물 챙겨드려야 되는데, 어, 이 아이들은 선물 사 종 세트를 요렇게 챙겨드릴 거고요. 요렇게 선물 사 종 세트 요렇게 챙겨드릴 거고요. 하나를 더 추가해 드릴게요. 핀셋이, 음, 요렇게 기역자 핀셋이 있고요. 일자로 이렇게 되는 아이가 있습니다. 어, 이 아이를 하나 더 추가해 드릴게요. 이 아이는, 어, 이렇게 두 개, 어, 세트 십만 원 묶어드리고요. 선물 오 종 세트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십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두 개 올려봅니다. 어, 이 아이들은 세트가 아니고요. 단품으로 한번 가볼 겁니다. 이 아이가 칠 번이 되겠고요. 이 아이는 팔 번 되겠습니다. 어, 이 아이는 개별 단가 육만 원짜리고요. 이 아이는 칠만 원짜리입니다. 어, 입구 사이즈가 이 아이는 열여덟 나오고요.
키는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입구 사이즈가 십칠 됩니다. 키는 십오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가 살짝 크죠? 이 아이들도 역시나 창이나 군생신기에 딱 좋은 아이들이고요. 오동통한 코사지가 아주 매력적인 아이들입니다. 라인도 살짝 들어가 있어서 아주 예쁘게 생겼고요. 음, 여기에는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 여기에는 선물 사 종 세트 챙겨드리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아이가 칠 번이 되겠고요. 키가 살짝 큰 아이가 팔 번 되면서 이 아이들 어, 육만 원, 이 아이는 칠만 원. 그러면서 선물 사 종 세트 챙겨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은 음, 살짝 B급인 아이들 한 세트 있어가지고 또, 어, 이번 영상에 한번 올려드립니다. 어, 이 아이들은 아라토기 아이들이죠. 이 아이는 애양도 예분입니다. 어, 애양도 예분 굉장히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아주 좋은 아이들이죠. 그리고, 어, 이 롱분 스타일은 에오니움 식재하신다고 많이 가져가셨던 아이들이에요. 어, 이 아이들은 창이나 군생식에 딱 좋은 아이들이죠. 이 아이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아프리카 식물도 아주 어울리고요. 음, 야생화들도 어울리고, 우리 다육이들은 하월시아 종류를 심어놓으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뿌리가 깊이 들어가는 아이들 심어놓으니까 아주 좋고요. 역시나 철화도 가능하고 목대 있는 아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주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아이예요. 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 역시나 좋습니다. 근데 살짝 B급 설명드릴게요. 이 아이는 여기에 요렇게 전부, 어, 요렇게 좀 자, 살짝 프릴프릴하게 장식이 돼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똑 떨어졌어요. 제가 대체로 이렇게 세트 묶고 영상 찍다가 툭 부딪히, 부딪혀 가지고 여기에 살짝 깨진 아이예요. 그래서 따로 뺐다가 이렇게 B급으로 한번 묶어드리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음, 제가 실수한 건 아니고요. 여기에 살짝 트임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정상적으로 제가 보내드릴 수 없어서 그냥 여기에 이렇게 넣어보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이렇게 장식이 돼 있었는데 나뭇잎이 반 정도가 날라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살짝 어두운 색을 칠해서 사용하시면 또 전혀 문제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만 팔천 원짜리였죠. 이 아이는 이만 원짜리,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요렇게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 뭐 정상가는 칠만 삼천 원입니다. 아, 그런데 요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한 삼만 원 정도 할인해 가지고 무료 배송해 드릴게요. 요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어, 사만 사천 원에 무료 배송해 드릴 거고요. 입구 사이즈 십사 점 오 나옵니다. 어, 높이는 이십일 센티미터 살짝 안 되고 이십 점 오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칠 점 오 나옵니다. 키는 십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입구 사이즈 십구 점 오에 키는 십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넉넉하면서 굉장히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좋은 아이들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칠만 삼천 원인데 살짝 B급인 관계로 이 아이들 할인해서 무료 배송 사만 사천 원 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은 어제 살짝 올려드렸던 아이들입니다. 서인경 분입니다. 개별 단가 만 삼천 원짜리고요. 다섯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오천 원이에요. 어, 서인경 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재고가 몇 개 없습니다. 그래서 재고 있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저렴하게 한번 올려드릴 거예요. 하지만 서인경 분 그 할인이나 더 안 되는 건 다 알고 계시죠? 그렇지만 재고 또 몇 개 없고 살짝 살짝 기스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 전 부분에 살짝 유약이 좀 살짝 살짝 좀 칠이 까진 아이들입니다. 그 아이들이 몇 개씩 섞여 있어요. 그래서 그정, 어, 그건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정상적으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오천 원입니다. 오늘은 이만 원 할인해서 음, 무료 배송 한번 해봐 드릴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어, 영상 보시고 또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면, 아니, 마음에 드신다면 아마 다른 분들이 이렇게 또 찜하시기 전에 빨리 찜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이 아이들 아주 산뜻하면서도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사이즈도 빨간 포토도 충분히 식재가 가능한 아이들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음, 키는 구 점 오가 살짝 넘는 아이들이에요. 그렇지만 사이즈 차이들은 좀 살짝 살짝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어드리, 어, 다섯 개 세트 묶어서 정상적으로 육만 오천 원이지만 오늘은 이만 원 정도 할인해서 무료 배송으로 세트 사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은 재고 딱 한 세트 남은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개별 단가 오만 원짜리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십만 원입니다. 아, 그러면서 창이나 군생 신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요렇게, 어, 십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렇게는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살짝 타원인 것 같습니다. 키는 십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오만 원짜리 두 개 세트 묶어서 십만 원이고요. 여기에는 선물이 하나 따라가는데 요 아이 챙겨드려 볼게요. 요 아이도 오만 원짜리입니다. 오만 원짜리인데 이 아이도 재고가 요거 남아있어요. 근데 칠이 살짝 까진 아이고요. 여기도 살짝 까졌어요. 아, 그 정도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어, 목대 있는 아이 신기도 딱 좋고요. 철화나 뭐 군생 뭐 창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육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 요렇게는 십삼 점 오 됩니다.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고요. 높이도 십오 점 오 됩니다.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오만 원짜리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십만 원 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어, 이 아이들은 살짝 롱분입니다. 개별 단가 오만 육천 원짜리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은 십일만 이천 원입니다. 어, 하지만 오늘 이천 원 우수리 떼고 십일만 원 보내드릴 거고요. 아이고, 줄자, 줄자를 또 놓치네요. 입구 사이즈가 십칠 나옵니다. 키는 이십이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목대 있는 아이들 신기 딱 좋고요. 에오니움 식재해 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색감도 차분하고 아주 깔끔하고요. 어, 그리고 살짝 좀 분위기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롱분, 아, 사이즈 넉넉한 아이 롱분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어, 십일만 이천 원인데 이천 원 우수리 떼고 십일만 원 세트 묶어 드릴 거고요.
여기에 이 롱분이 제가 딱 세 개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역시나 같은 아이예요. 오만 육천 원짜리 여기에 그냥 보내드릴게요. 어, 두 개 선택하시면 이 아이가 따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 이 아이들도 역시나 요런데 유약이 살짝살짝 까진 부분이 좀 보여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저렴하게 챙겨 드려 봅니다. 이렇게 딱 세 개, 재고 세 개 남은 아이. 어, 정상적으로 이 아이들이 얼마냐면 계산이 안 됩니다. 요즘 십육만 팔천 원입니다. 아, 그런데 오만 팔천 원 할인하면서 이 아이들 세트 십일만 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이번 영상 앞쪽에 아주 저렴한 아이들이었죠. 푸짐하게 수량 세트 묶어서, 어, 덤도 넉넉하게 챙겨드리고 영상 한번 꾸며봤고요. 중간엔 양이분입니다. 아주 오동통한 코사지가 아주 매력적인 아이들이죠. 어, 산뜻하면서도 아주 깔끔한 아이들. 선물 사 종 세트, 다육생활 하실 때 반드시 필요한 선물 사 종 세트 또 챙겨드리면서 영상 꾸며보고요. 어, 중간에 B급이었습니다. 어, 제가 살짝, 어, 뭐죠? 영상 세트, 영상 찍어드리다가 이렇게 살짝살짝 기스 있는 아이들 이렇게 모았다가, 어, 딱 한 세트 있길래, 어, 그 아이들 올려드려봤고요. 마지막으로 서인경분입니다. 서인경분도 할인이나 덤 안되는 건 다 알고 계시죠? 하지만 살짝 유약이 까졌다거나 칠이 까진 아이들, 어, 또 재고 딱 뭐 한 세트씩 남은 아이들 아주 저렴하게 세트 묶어서 영상 한번 꾸며봤습니다. 오늘 또 영상 끝까지 이렇게 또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매장에 있는 아이들 적절하게 세트 묶어서, 어, 오늘보다 더 알찬 구성으로 다음 영상 들고 여러분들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